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 넘치는 금액에 잔고장과 누유업기로 유명한 대형 세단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렇게 차량 가성비하면 정말 끝판왕이라고 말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르노 삼성사의 에스엠 세븐 노바 이 점 오 알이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릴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대형 세단에 잘 어울리는 검은색 바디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에스엠 세븐 차량 중에서도 등급 좋은 알이 차량인 만큼 일 열 시트도 통풍 시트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잔고장과 누유업기로 유명한 가성비 대형 세단입니다. 천만 원도 안 되는 다시는 못 보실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팔백오십만 원, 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삼성 에스엠 세븐 노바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사의 에스엠 세븐 노바 이 점 오 알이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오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문 뒷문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멋진 색상이죠. 웅장함까지 더해주는 검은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에이치아이디, 엘이디 비상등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러운 크롬 몰딩 그릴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우측에는 전방 감지 센서, 아래쪽에는 엘이디 안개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팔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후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rear 램프, 엘이디 비상등 옵션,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차량인 만큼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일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르노 삼성사의 에스엠 세븐 노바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팔백오십만 원의 국산 대형 가성비 넘치고 거기에 내구성 승차감까지 좋은 차량입니다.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삼 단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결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우드 핸들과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깨끗한 핸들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 음량 조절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paddle shift 옵션과 왼쪽 편에는 후측방 감지기 버튼, 그 옆으로는 전후방 감지기 버튼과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스마트키 옵션, 그 아래쪽에는 각종 매뉴얼 버튼들, 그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스포츠 모드 변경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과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이씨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오 단 송풍구와 그 뒤쪽 콘솔 박스 쪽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엠 세븐 노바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사의 에스엠 세븐 노바 이 점 오 알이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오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문, 뒷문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을 원하신다면 바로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천만 원도 안 되는 정말 부담 없는 금액에 국산 대형 차량, 승차감 좋고 옵션 좋고 가성비까지 좋은 완벽한 차량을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단돈 팔백오십만 원, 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꼭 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